사랑이란 이름의 사람이 사랑 때문에 괴로워하는 아이러니가 발생하고 있다. 인간이 얼마나 변덕스럽고 나약한 존재인지가 뼈저리게 느껴진다. 난 얼마나 또 나란 육체의 껍질을 쓰고 만족해하는지. 왜 인간들은 그토록 한계가 명확한 육체의 눈을 백이라 믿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는 건지. 옳은 시각을 가지고 싶다. 그리고 자유롭고 싶다. 신을 사랑한다. 내게 있어 최대의 나의 온몸을 불사르는 사랑이란 그뿐인데. 인간 역시 사랑한다. 그러나 그것 또한 신을 닮은 인간의 아름다운 본질을, 그 사랑스러운 본성을 사랑하는 것일 게다. 어쨌든 지금의 한순간 한순간은 하나님께로만 향하고 있다. 그에게 모든 것을 다 드리고 또 맡기고만 싶다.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면 그는 내게 최대의 사랑과 기쁨을 안겨주시는 분임을 알기 때문이다. 우리들은 인간을, 세상을 그 자체 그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 앞일을 한치도 알지 못하는, 알 수 없는 그저 한낱 핏줄 뭉치를 눈이라 가지고 있기에 너무도 무지러움으로 교만이란 모자를 만들어 쓰고 피노키오의 높다란 코마냥 곧추세운 자랑을 가진 아 한탄스런 동물들이기에. 하지만 이토록 아픈 절망의 가슴을 누르며 여유로움으로 토닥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심을 알기에, 아니 믿기 때문이다. 진정한 사랑을 하고프다. 정말 영원하여 진실한 사랑이란 이름으로 오가는 인간들의 온갖 것들이 차라리 연민이지만 그들에게, 안타까운 우리들에게 진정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이고 또 줄 수 있는 사랑의 인간이고 싶다. 하나님의 빛이고 싶다.